꿈을 이루기에 늦은 나이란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삶의 끝자락에도 포기할 수 없었던 단 하나의 꿈. 지금도 꿈이 있어 마음 많은 이팔 청춘이라는 최고령 시인 옥치부 씨의 인생 이야기를 지금 만나봅니다.
당신을 만나고 유병인 선생을 만나고
부산시 부전동의 한 건물. 이곳에는 사람들의 마음을 촉촉하게 해줄 특별한 모임이 준비 중인데요. 바로 누구나 알만한 시를 읽고 느낀 점을 나누는 시 낭독 모임입니다.
총 세 편 중에 이제 하나는 이제 윤동주의 서시, 그 다음에 김춘수의 꽃.
다 아는 시여서 그런지 뭔가 반갑네요.
예.
시를 낭독하면서 시에 대한 어떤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시가 우리에게 주는 어떤 이제 그 심리적 안정감 이런 것들을 이제 서로 이제 이야기하고 공감하면서 이제 그런 걸 느끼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20, 30대 회원들 사이에서 유독 눈에 띄는 이분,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젊은 분들하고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자리에 앉아서 서로 말씀을 나누게 되니까 반갑기도 하지만 설레입니다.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혹시?
예, 막 90살입니다.
오, 예.
아흔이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을 했다.
시 낭독 모임의 최고령 회원인 90세 옥치부 씨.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깃발과 향기에 알맞은.
그는 시를 향한 열정 하나로 직접 모임을 찾아온 활동파이기도 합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시만 있다면 그는 손잡벌 회원과도 어색하지 않다는데요.
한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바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감정이 여리고 섬세하고 그래서 잎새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그 얼마나 그 여러 가지가 그 깊이가 있습니까? 그 배를 하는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그 죽어가는
회원들 역시 그의 깊이 있는 감상평에 고개를 끄덕입니다.
비슷한 또래랑 같이 독서 모임을 했을 때는 약간 좁은 시야랑 감성적인 부분에서 집중해서 얘기를 했다면 좀 연령대가 다양한 회원님이 또 오시니까 조금 다른 시야로 넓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내가 자작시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져왔거든. 그래서 이걸 가져왔습니다.
옥치부 씨가 직접 썼다는 자작시. 사실 그는 90의 나이에도 집필 활동을 하는 현직 시인이기도 합니다.
지금 제가 읽겠습니다. 오솔길 따라 황령산에 오르니 자기꽃 손짓하네.
이내 속에 떠오르는 고향의 그림자. 이제 꿈은 시들고 주름이 져도 인자 요산 지자 요수.
예. 근데 보통 보면 왜 우리가 되게 마음에 드는 구절을 약간 변형하고 싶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변형을 좀 하고 싶었던 부분이 치자 요수에서 제가 술을 좋아해서 치자 요주로 하면은 <laughs> 되게 이게 좋았지 않으실까라는
<laughs>
가능하죠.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 약주 좋아하세요?
예?
약주 좋아하세요?
야?
약주, 약주, 술.
아, 약주 뭐, 난 좋아는 안 해도 우리 옛날에 좀 많이 마셨죠.
삶의 연륜이 느껴지는 90세 시인과의 대화.
내 생각
청년들은 자연스럽게 인생의 교훈을 배울 수 있어 좋다고 합니다.
애증의 장막을 거두고 나는 티 없이 살다 가겠다라는 다짐을 한다는 게 인간으로서 존경스럽기도 하고 그렇게 시를 쓰신 만큼 앞으로도 그렇게 사실 것 같아서 저도 그런 점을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주 젊은 여러분들의 그 사고, 생각 이런 걸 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나도 젊어지는 기분이고 그렇습니다.
그날 오후 옥치부 씨의 집을 찾았습니다. 유년 시절부터 글쓰기를 유독 좋아했다는 옥치부 씨. 평생을 한의사로 살면서도 틈틈이 집필 활동을 해왔다는 그는 20년 전 수필집을 냈을 정도로 뛰어난 작문 실력을 자랑하는데요. 하지만 그가 정작 이루고 싶었던 꿈은 따로 있었다고 합니다.
내 마음의 열함이라고 하는 게 내가 나이 70에 고이 문집으로서 이 수필집을 냈는데 이 말고도 또 눈이 덮어지라고 하는 이 책을 제가 낸 것도 결국 시를 써서 그 긴 얘기를 하는 것보다도 그 감동도 주고 느낌도 있고 그 문학적인 어떤 생각을 내가 시로 표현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늘 들었어요.
시인의 꿈을 위해 그는 무려 20년을 준비했다는데요.
내가 처음에 썼던 시가 여기에 담겨 있고 또 내가 그 당시에 시를 많이 사랑하고 내용도 여기 기록되어 있고 그다음에
혼자서 시 창작 이론을 배우고 수없이 많은 글을 썼다 지우며 만들어낸 그의 소중한 작품들입니다.
이 산에 등산을 가도 고향을 바라보고 내가 눈물이 글썽 날 정도래. 그래서 이제 그 시를 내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감수성이 풍부하신 분 같아요.
내 고향 거제 하청, 거제를 아시나요? 남국의 이상향, 앵산 대숲바람에 비가 묻어와도 칠천냥 너울은 비늘처럼 햇살이 반짝여 눈이 부시네. 유계 하청 들녘에 이르면 어머님의 품속인가 눈시울이 졌네.
이때 1호 보물을 보여주겠다는 옥치부 씨.
뭘 보여주시려고요?
내가 이번에 그 또 상패를 받았습니다. 등단 축하패. 우리 국보문학에서 신인으로 등단해서 시인으로 됐다고 그 등단 축하패 옷이다.
야, 등단하신 거군요. 이제 진짜 신이라는 거죠.
네.
성취를 했으니까 그 성취감이 뭐 흠족하고 기분이 좋고 아주 만족스럽고
황혼의 나이에도 절대 포기할 수 없었던 시인의 꿈. 70세에 시작해 무려 20년 만에 새내기 시인이 된 옥치부 씨는 올해 초 90세의 신인상을 받기까지 그 누구보다 힘겹고 쉽지 않은 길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내 마음하고 그 글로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언어, 말, 이게 제대로 그게 얼른 나와야 되거든. 그게 얼른 안 나오는 거야. 아니, 좋다 이러면 해가 될 게 아니고, 그럼 그 합당한 말을 해야 돼. 그때는 그 머리를 많이 쓰고 생각을 많이 해야 되죠.
옥치부 씨가 노년의 나이에도 꿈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 바로 그의 곁을 든든히 지켜주는 조력자이자 국악인으로 활동 중인 아내 덕분인데요.
이 시 한 편 쓰는데 얼마나 이 어려운 그 고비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나 많이 했어요.
또 당신이 있음으로 해서 내가 이런 여유를 가지고 시도 쓰고 수필도 쓰고 또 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가 모두 덕분으로 생각해요. 참 수도에서 수고동
서로의 꿈을 늘 응원해주는 두 사람. 하지만 가끔씩은 아내도 걱정이 앞설 때가 있다는데요.
원고 낼 시간 되면 밤셉니다. 그럴 때는 제가 보기 안타깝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또 저로서는 저런 양반이 내 남편이다라는 걸 <laughs> 생각하면은 마음이 뿌듯하고 좋아요.
뿌듯하고
정말 좋으신 것 같죠.
네. <laughs>
부산 연제구의 온천천 시민공원. 옥치부 씨가 집 근처 공원을 찾았는데요. 몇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의 산이라는 산은 다 돌 정도로 체력이 좋았다는 그. 요즘은 이렇게 가볍게 걸으며 건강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산책하러 왔어요. 산책을 하는데 너무 좋네요. 지금 내가 걸어보니까 이 강가에 참 좋는데 내가 좋은 거 있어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지. 시어잖아. 그 어머니의 뜰이라는 시가 또 있네. 이연숙 씨.
한번 읽어볼까요?
여기 지금 시화전.
좋지. 햇살 따사롭게 빈 뜰을 지킨다.
시만 보이면 무조건 낭송부터 하고 본다는 옥치부 씨.
호미 끝에 걷어올린 무심한 세월.
마치 자신이 쓴 시처럼 작품에 푹 빠져든 모습인데요. 이쯤 되면 정말 시 마니아라고 해도 되겠죠?
송경숙이 시입니다. 슬림. 아장아장 걸어오면 개울에 꽁꽁 숨었던 봄, 뜨거워진 땅을 뚫고 기지개 켠다. 장맛비.
산책길 위에서 만난 시화전. 옥치부 씨 마음에 쏙 드는 선물입니다.
이 산책하는 사람들이 이 시를 읽고 마음을 말이지 가다듬고 자기의 그 인생 살아온 자기의 역정도 생각할 수가 있고, 그래 좋은 그 시상을 우리가 이 독자로 하여금 느끼게 해줘요.
잠시 걸음을 멈추고 자리를 잡는 옥치부 씨. 그러더니 주변 풍경을 한참이나 바라보는데요. 무언가 시상이 떠올랐는지 미리 준비한 노트에 곧바로 글을 적기 시작하는 그. 이것이 바로 천생 시인의 일상입니다.
이 6월 싱그러운 계절에 희망과 자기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운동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마음속에 참 즐거운 마음이 있습니다. 시를 한 구절 적고 싶어서 그냥 적었어요. 꽃길을 걷는다. 옥치부 온천천 길에 흐드러진 꽃들 그리움 속에 외로움이 달아난다. 파랗게 갠 하늘 예추억이 둥둥 떠돈다. 숲길 꽃길에 발걸음도 가볍구나.
며칠 후 부산 연산동의 한 건물. 양복까지 차려입고 옥치부 씨가 누군가를 만나러 왔는데요. 바로 전문 시 낭송가입니다.
낭송을 해준다고 하니까 잘 읽어서 가슴에 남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또 앞에서 낭독하려고 하니까 되게 떨리네요.
<laughs> 아유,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90세 시인 옥치부 씨만을 위한 시 낭송회.
기대됩니다.
오늘 제가 낭독해드릴 시는 인생 여로라는 시를 준비했습니다. 온갖 풍상 겪으며 멀리 보던 예순의 삶.
서로 하나 되어 살다가 그대 훌쩍 떠나니 빈약한 심신에 백발이 덮인다. 인생 풍상 예순이란 파초길 저녁 노을 지네.
야, 뭐 진짜 전문가가 읽으니까.
삶의 깊이가 일단 느껴지고요. 제 노년의 삶을 좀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시였던 것 같습니다.
어느 이게 사람의 가슴이 이렇게 움직이는가 이런 생각이 새삼 납니다. <laughs> 납니다.
이번에는 시인 옥치부 씨가 직접 나서서 깜짝 낭독을 하는데요.
당신을 만나고부터입니다. 제목이 당신을 만나고부터. 이병림 선생을 만나고부터. <laughs>
바로 그의 동반자, 아내 이병임 씨를 위한 시입니다.
고독을 벗한 세월, 나 혼자 달빛 보던 거 살아온 밤, 뜬 눈과 한숨으로 지새운 고독한 나날. 오, 1989년 11월 21일, 당신은 나의 빛이 되었으라. 그대는 내 구원의 빛, 지순한 사랑이어라.
마음을 담은 시, 그는 앞으로도 이런 시를 쓰고 싶습니다.
읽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공감을 하면 그 이상 뭐 더 바람이 없죠. 가슴에 와닿는 그런 인상 깊은 시를 남겼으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90세의 시인이 된 옥치부 씨. 늦은 나이에도 꿈꾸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의 도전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자극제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90세 시인 옥치부 씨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예, 저희 생생투데이에서 사실 뭐 저 제2의 인생을 사시는 분들 이야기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마 옥치부 시인이 제 기억에는 가장 나이대가 많으신 분 중에 한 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가슴이 펄쩍펄쩍 뛰는 그런 일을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특히나 사모님께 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진짜 둘도 없는 조력자가 아닌가.
네. 예.
그래서 이런 시들이 나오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너무 눈과 귀가 행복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쵸. 네.
시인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70세부터 20년 동안 준비를 했다고 하잖아요.
그쵸.
꿈을 꾸기에는 늦은 나이가 없다. 이런 말이 참 가슴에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옥치부 씨는 올해 시인으로 등단한 후 앞으로도 집필 활동을 계속 이어나갈 예정인데요. 더 좋은 시 많이 쓰실 수 있도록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갈팡질팡 갈까 말까 제2의 인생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이 옥치부 시인의 이야기가 좀 귀감이 됐길 바라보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좋은 작품 기대하겠습니다. 생생투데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